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빠데에서 황금 무기를 들고 위도우 한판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천이백이에요? 근데 다이아, 다이아 찍으면 황금 무기 포인트 몇 점 주는지 궁금하다. 생방송 하면 좋은 게 이거 제때제때 물어보면 바로 할 수 있는데. 아, 자, 솔직히 제가 실력은 그마가 아니에요. 솔직히 마스터 간 것도 기적인데,
사, 삼, 이, 일.
와, 근데 칠십삼 점 모자라서 못 간 건 너무 진짜 너무, 아, 진짜 제가 러너 형님 만나고 뭔가 기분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던졌어요, 거의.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포탑 발견.
러너 형님을 만나더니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적 포탑 파괴.
그러기, 그래가지고 그냥 대충대충 했죠. 근데 다이아까지 와버렸네요. 개 망했어요. 나이스. 팀이 잘하시네. 근데 아누비스는 진짜 위도우의 맵이에요. 왕의 길이랑 좋거든요.
포탑 발견.
그리고 상대 탱이 없네요. 좋아요. 근데 이게 바스티온이 살짝 이렇게 뒤로 돌아가지고 여기 자리 깔면 좀 즉사기 때문에.
정말 감사합니다.
오케이, 바스티온 나갔고요. 애들이 안 나오네. 나이스. 애들이 안 나오네요. 그럼 위에 가서 저격할게요. 집에서 안 나와 왜.
거의
위도우가 어디 있을까? 딱 바퀴에다 깔아주시고요. 이 데미지가 들어갈라나? 어, 들어가네요? 저렇게 무빙 때리는 거 못 잡, 못 잡겠더라고요. 무빙 치는 거는 진짜 제가 초보라서 못 죽이겠어요. 어, 이런 데가 있었네? 아, 근데 제가 라인은 좀 합니다. 라인하르트는 제가 좀 잘해요. 그건 제 입으로 말할 수, 말, 마, 제 입으로 잘한다고 말할 수 있는 영웅 딱 하나, 라인하르트. 그리고는 다 모, 모르겠어요. 겐지도 뭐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위도우도 잘 못해요. 뽀록, 뽀록샷 뜨면 잘해 보이는 거죠? 원래 위도우란 거예요. 뽀록샷 뜨면 잘해 보여요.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뭐야 얘.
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
어, 뭐야.
탈론의 적에겐 죽음뿐이다.
이거 올렸네.
이걸 왜 졌냐면요, 상대는 궁이 켜지고 전 꺼졌기 때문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이건 에임이 안 좋았죠.
아, C'est la vie.
근데 우리 팀이 개, 아니 한조가 정말 잘하는구나. 한조가 진짜 잘하네. 제가 노메달이네요. 은메달 하나네요. 버스를 타고 있죠. 근데 좀 앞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상대팀이. 저, 저, 저쪽 맥크리가 좀 잘해 보여요. 근데 맥크리 무빙으로 봐서는 최소 다이아? 근데 다이아 까는 거는 아니고요. 다이아 애들 진짜 못하더라. 그. 오! 이렇게 맥크리를 죽일 때 모자가 나가거든요. 헤드를 때리면 모자가 벗겨져요. 그때 기분 너무 좋아요. 공감하는 부분이 나이스.
다 보이. 모처럼 뭔가가 느껴지려 하는걸.
어, 재밌다. 애들이 그냥 대주네요, 헤드를. 나한테 오지 왜 안 와?
싹
아, 쟤한테 지, 계속 지는데요? 쟤한테 계속 지네. 기분 안 좋게. 호랑이요.
마침 필요했어.
창장에다 붙여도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호랑이 형을 죽이러 갈게요. 호랑이. 한조형.
남은 시간 육십 초.
뭐야? 뚫렸어? 걸어온다.
거점을 지켜야 돼.
아, 위치 안 좋은데.
순간이동기를 찾아.
우후!
남은 시간
제가 위도우전 잘 못해요.
거미의 눈.
그거 확실해요. 오! 와!
동시 처치.
킬딸! 와, 나이스 킬딸! 와, 잘해 보였어.
남은 시간 십 초.
오, 나이스! 킬딸 지렸다. 이거 하, 이거 팟찌다. 끝났다.
저격수
딱 이거까지 잡으면, 아.
승리.
와. 와, 뽀록. 와, 킬딸 진짜, 킬딸이 팟찌를 만들어줬네요. 너무 좋다. 아.
최고의 플레이.
이, 이게 내가 아니네.
竜よ、我が敵を食らえ。
음, 잘했네.
동시 처치.
잘했네요.
다행이네요. 일단 자취해 주시고요. 이 자취를 왜 하냐면요, 여러분도 다 자취하세요. 왜냐면 이게 기록에 남아요. 자신이 투표받은 횟수라고 기록이 남더라고요. 일단 제 파지 한번 보고 갑시다. 아, 근데 에임, 에임 개구멍이다 이거.
공격을 집중해. 거점을 방어합니다.
뛸갈 몸샷 몸샷 뛸갈 뛸갈. 아, 좋았다.
동시 처치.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